안녕하세요. 눈밑지방 닥터 조성인 원장입니다. 눈밑지방 수술의 대표적인 수술이 눈밑지방 제거술, 눈밑지방 재배치가 있습니다. 아주 인기가 좋고요. 많이 하고 계시는데 오늘은 왜 이 두 수술이 인기가 좋고 많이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외래 진료하다 보면은 간혹 이제 상담 다른 데서 받고 오신 분이 눈밑지방 제거를 하면서 눈밑지방 재배치를 같이 해야 된다고 들으셨다고는 말씀을 합니다. 근데 두 수술은 이제 엄연히 별개의 수술이고요. 두 가지 수술을 동시에 진행할 수가 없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. 즉 눈밑지방 제거술이나 눈밑지방 재배치, 본인한테 맞는 수술을 상담을 받으시고 선택하셔서 수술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두 가지 수술이 가장 큰 장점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자연스러운 것이죠. 즉 우리 눈의 모양이 수술 전과 수술 후에 차이가 없습니다. 아, 가장 이제 원하는 것이죠. 만약에 눈의 형태가 변형이 없이 아, 자신이 이제 해결하고 싶은 문제가 잘 해결된다면 최선의 수술이고 또 누구나 원하는 결과일 것입니다. 자, 이 두 가지 수술이 자연스러운 이유는 결막을 통해서 수술을 진행하기 때문입니다. 즉 바깥쪽에 피부에 절개를 하거나 어떤 변형을 가하지 않기 때문에 아이라인이 당겨지는 그러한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. 즉 수술이 끝나서 결과가 나타나도 원래의 아이라인 형태, 본인의 눈의 형태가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럽습니다. 자, 두 번째 큰 장점이 있죠. 결막을 통해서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피부에 상처를 내지 않고 수술이 진행되고 수술이 끝나겠습니다. 즉 피부에는 어떤 흉터나 봉합 자국이나 또 수술 과정에 따르는 홍반, 그리고 상처 때문에 생기는 색소 침착과 같은 반응이 생기지 않습니다. 즉 외부 피부에는 전혀 상처나 어떤 영구적인 흉터가 남지 않고 회복이 잘 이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. 이 두 번째 장점이 상당히 이제 선호하는 면 중에 하나고요. 세 번째는 수술 회복이 빠르겠습니다. 이 수술은 이제 결막을 통해서 수술을 진행을 하는 것이죠. 눈 밑, 눈 주위에 있는 피부를 절개하거나 피부 밑에 있는 근육을 다시 절개하고 막을 지나서 수술을 하는 것이 아니라 결막을 통해서 바로 지방층에 접근을 해서 지방을 줄이거나 위치를 바꾸는 수술입니다. 따라서 이 수술 경로가 굉장히 단순하고 제한적입니다.
이러한, 음, 좁은 수술의 범위 또 주변 조직에 대한 손상이 가장 적기 때문에 수술 후 통증이나 붓는 것, 그리고 멍드는 것, 어, 이런 것이 굉장히 적고 회복이 빠르겠습니다. 수술 뒤에 이제 멍이 잘 들기는 하는데요. 어, 수술 뒤에 멍이 드는 것이 없이 잘 과정을 이제 겪으신다면, 어, 외부에서는 전혀 수술받은 흔적이 남지 않는 아주 중요한 장점이 있습니다. 이러한 장점에도 불구하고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. 본인한테 이 수술, 제거술이 아니면 재배치나 아니면 혹시 이제 피부 절개술이 혹시 필요하다면 본인한테 어떤 것이 제일 최소한인지를 상담을 통해서 확인 받으시고 본인한테 맞는 수술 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오늘은 결막을 통한 눈밑지방 제거술이나 재배치가 왜 인기가 좋은지, 어떤 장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